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예, 씨아이에스요.
씨아이에스요. 네, 매수가 비중은요?
예. 예, 만 오천오십칠 원이요.
네, 오늘 샀어요?
십이 퍼센트. 아니요.
오래되셨어요?
작, 작년 여름쯤 산 것 같아요.
어, 지금 조금 챙겨놓고 비중을 좀 줄여놓고 가시는 건 어때요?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나 이십 퍼센트 정도. 어, 오늘 하나도 안 파셨죠?
아, 비중을요? 예, 하나도 안 팔았어요.
네, 그러니까 좋은데 씨아이에스도 좋아요. 뭐 매각이 되면 더 좋고, 어, 뭐 어떤 내용성이든 이차전지 장비 쪽, 그리고 그 폐배터리 산업에서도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라고 해서 그 에너지, 뭐 전기나 에너지나 이런 것들 저장하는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.
예. 예.
뭐 폐배터리라고 해서 전기가 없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, 그렇죠? 네, 그런 부분들을 그 수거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, 부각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씨에스, 씨아이에스가 이차전지 쪽 장비 쪽 관련된 부분하고 오히려 또 최근에 또 폐배터리 이슈도 붙기도 하고 뭐 다양한 내용성을 가지고 오기도 하는데 어, 이런 기업은 뭐 좋은 모멘텀을 가진 건 맞아요.
예, 예. 예. 예.
근데 워낙 과거에 큰 이슈를 몰고 왔던 기업이고요. 또 재차 올라가는 끼가 있어요. 어, 끼가 있어서 더 올라갈 수는 있지만 내가 오랜 시간을 기다렸고 다시 또 내려올 수 있는 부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또 아, 매수가 왔는데 또 떨어졌다.
예. 예. 예.
난 그대로인데 하면서 또 실망감이랑 또 우울해지잖아요. 그쵸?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지금 비중을 조금 줄여, 오늘 또 지금 봤을 때 십 퍼센트 거의 한 칠, 팔 퍼센트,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권까지도 나왔었는데 이제 올라가나 보다.
그쵸. 예. 예.
아까하고 똑같은 얘기지만 이제 올라가나 보다라고 하고 있는데 내 마음처럼 가지 않아요.
예.
나는 기다리는 입장이잖아요. 그죠? 개인 투자자분들이 내가 만 칠천 원, 이만 원까지 끌어올리겠다. 누가 그럴 수 있어요? 못하죠? 맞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기다리는 입장이니까 맞잖아요.
예.
사놓고 올라가길 기다리고 계신 거 맞잖아요. 그쵸? 어, 그런 입장이니까 올라줄 때 팔아주는 게 맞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챙기고 다시 내려오면 사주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예.
일단 오-, 떨어졌다가 올라와서 돌아와서 수익까지 주고 있는 상황이면 비중을 조금 줄여주세요.
예.
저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은 줄이시고요. 나머지는 뭐 조금 더 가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한 번쯤은 다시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정도 위쪽으로 어, 한 번 더 상승 사이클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. 나머지 비중을 좀 홀딩해서 수익을 조금 더 챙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예.
비중 조금 축소하시고 나머지 홀딩 의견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잘 대응하세요.